교회가 세대 간 문화적 갈등을 풀어갈 수 있도록 돕는 창의적 예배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십사 회째를 맞은 이번 세미나에선 예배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는 방안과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통합적 예배 형식이 논의됐습니다. 이날 강사로 나선 예능교회 조건회 목사는 기성세대와 젊은 세대의 문화적 갈등은 예배음악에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통합적 예배 형식을 창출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이어 예배음악의 변화와 함께 설교의 주제, 교회 절기, 회중을 고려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세미나에선 통합적 예배를 적용한 예능교회의 예배 실황을 엿볼 수 있는 쇼케이스도 진행됐습니다. 또 예능교회 예배 큐시트와 시리즈 설교 캘린더, 찬송가 편곡 자료 등을 제공해 참석자들의 이해를 도왔습니다. 한편 세미나를 주최한 예능교회 예배문화원은 교회가 전통적 예배에서 통합적 예배로 변화하기 위한 여러 과정들을 연구 분석하고 세미나와 컨설팅을 통해 교회의 변화를 돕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